ここで素早く回り込むコツをユスンミン選手に聞いてみよう。
천천히. 네. 그러니까 일단 돌 때 이제 오른발로 중심을 잡고 돌아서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왼발로 중심 이동이 이렇게 확실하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세는 좀 많이 낮춰진 상태에서, 그러니까 움직임의 폭이 굉장히 커야지만 이제 세이크 디펜스 좋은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드로 많이 빠지는데 어디든지 이제 움직임이 이제 폭이 넓고 이제 다 쫓아다닐 수 있어야만 펜홀더가 이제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안 그러면 이제 세이크 디펜스 좋은 선수 붙으면 이제 지구력이나 이런 게 떨어지니까 득점력이 낮아지죠.
ユスンミン選手はどのようにしてこれほどのフットワークを習得したのだろうか。
일단은 화로 잡을 수 없는 공을 화로 잡을 수 있도록 노력을 했어요. 그러니까 구체적이죠. 그러니까 양 사이드로 오는 거 이제 화로 잡기 힘든데 그걸 화로 잡을 수 있게끔 연습을 많이 했고요. 늘 이제 비중을 이제 80대 20 정도로 이제 포핸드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다리는 빨라지고 또 몸이 제가 좀 빠른 것 같아요. 순발력이 좀 있는 것 같고.
破壊力のあるフォアハンドドライブは素早いフットワークを身につけてこそ試合でその威力を発揮する。フットワーク練習は苦しいものだ。それに耐えてフットワークを鍛え上げた者だけがペンドライブ主戦型として戦う資格を得る。すべてのボールをフォアハンドドライブで攻撃するような意気込みで日々フットワークを磨こう。ユスンミン選手の素晴らしいフットワーク力や破壊力のあるフォアハンドドライブは日々のトレーニングによって支えられている。